제가 여러분께 퀴즈를 하나 내겠습니다. 우리 엘리베이터를 많이 타실 텐데 엘리베이터에 거울이 있는 이유를 여러분들 알고 계십니까? 네. 1853년도에 있었던 일입니다. 이 거울이 붙은 사연이 1853년에 미국에서 건물을 높게 짓는 그런 붐이 일어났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안전한 엘리베이터를 짓기 위해서 오티스라는 회사가 엘리베이터를 만들었는데 안전하게는 만들었지만 이 엘리베이터가 느린 거죠. 그래서 사람들이 막 민원을 넣었습니다. 너무 느리고 높이 올라갈 때까지 힘들다고 계속 민원을 넣었는데 이 회사 측에서는 이걸 빨리 올리기가 굉장히 시간과 기술과 노력이 많이 든 것이죠. 그래서 이것을 어떻게 하나 고민하고 있던 중에 그 건물의 관리인이 아이디어를 낸 것이 거울을 붙이자라는 겁니다. 그래서 거울을 붙여서 정말로 해봤더니 민원이 싹 사라졌습니다. 왜냐하면 거울 보고 이제 얼굴을 감상하다 보니까 다 도착을 한 것이죠. 그래서 속도에 무감각해진 것을 이렇게 만들어낸 사건이 있었습니다. 만약에 이 오티스라는 회사가 민원인들이 빨리빨리 올려달라고 한 것만 생각하면서 빨리 올리기만 했다면, 속도에만 집착했다면 절대 나올 수 없는 아이디어였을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데살로니가 교인들도 하나에 몰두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 사람들은 빨리 예수님 만나고 싶었습니다. 그들의 관심은 온통 예수님의 재림에만 쏠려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런 문제로 인해서 여러 가지 것들이 나오자 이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에게 편지를 쓰기 시작하고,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네 절 말씀에서는 특별히 두 개의 권면이 등장합니다. 왜냐하면 내가 너희에게 권하노니라는 말이 두 번 등장하기 때문입니다. 12절에서 등장하고 14절에서 마치 노래의 후렴구처럼 등장합니다. 이것을 원문으로 보면 거의 그냥 똑같습니다. 똑같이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에게 구하노니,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에게 권하노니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내용이 12절과 13절이 하나의 권면의 내용이고 13절과 14절의 내용은 또 다른 권면의 내용입니다. 우리가 그 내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두 권면은 서로 사실은 다른 내용이 아니라 연계되어지는 내용이고 또 하나로 설명할 수 있는 권면의 내용입니다. 그 권면의 내용은 이웃과의 관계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러면 12절과 13절의 권면의 내용은 교역자와의 관계에 대하여, 그리고 그 뒤에 14, 5절은 성도들 간의 관계에 대한 교훈입니다. 먼저 우리 12절 말씀을 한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에게 구하노니 너희 가운데서 수고하고 주 안에서 너희를 다스리며 권하는 자들을 너희가 알고. 아멘. 자, 이 말씀에서는 너희 가운데서 수고하고 또 너희를 다스리고 권하는 자들을 너희가 알고라고 말을 합니다. 즉 교역자의 직무를 알라라는 그런 이야기죠. 근데 여기서 알다라는 말은 아, 그저 우리 교회 목사님이 이런저런 일을 하시는구나라고 머리로만 알고 끝, 이게 아니라 그들의 수고와 또 일하는 직무에 대하여서 존경을 표하라라는 뜻이 담겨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여기서 보면은 다스리고 또 수고하고 다스리며 권한다라는 이 말이 나오는데, 이 세 개의 단어는 이렇게 분리된 단어가 아니라 하나의 정관사에 걸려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수고하며 또 다스리며 권하는 자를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런 사람에게 너희가 마땅히 존경을 표해야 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수고와 또 다스림과 권하다라는 뜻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 수고라는 단어는 육체 노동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피로를 느끼다 이런 단어가 포함되어져 있어서 이 수고라는 말을 들을 때 땀을 뻘뻘 흘리며 일하는 그 사람의 모습을 우리가 연상을 시킵니다. 그래서 바울이 이 수고라는 단어를 언제 썼느냐면 장막 지을 때 육체적인 수고를 하지 않습니까? 그런 사람들의 수고를 설명할 때 쓰기도 했고, 그러지만 더 많은 경우에서는 말씀과 가르침에 수고하는 것을 이 단어에 녹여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12절의 말씀에서도 이 수고의 정체는 바울이 나가서 천막 지었다라는 것이 아니라 가르치는 일과 권하는 일, 다스리는 일에 열심을 내었다. 어느 정도로 마치 육체가 아주 고된 일을 하면서 땀을 흘리고 힘들어하는 것 같은 수고를 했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다스리고 권하는 것, 이 일은 먼저 다스린다라는 말은 어떤 교권주의적인 의미에서 군대처럼 지시하면 복종하고 또 명령하면 아무 말 하지 못하고 따라야 하는 그런 개념의 일이 아닙니다. TDNT라고 하는 신약 신학 사전이 있습니다.
영어로 써져 있어서 참 보기 힘든 책인데 그 책의 이 수고의 다스리다라는 말의 강조점은 뭐라 말하냐면 그들의 등급이나 권위에 있는 것이 아니라 신자들의 영원한 구원을 위한 그들의 노력에 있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 우리 하나님의 양떼들이 예수님을 잘 믿고 또 말씀의 꼴을 잘 먹을 수 있기 위하여 애쓰는 것이 다스림, 이렇게 설명을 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또 멀리 갈 것도 없이 데살로니가전서 3장 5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사람이 자기 집을 다스릴 줄 알지 못하면 어찌 하나님의 교회를 돌보리요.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이 목회의 돌봄, 목회의 다스림의 다른 말은 무엇과 같으냐면 부모의 돌봄과 같다는 것입니다. 부모가 자녀를 사랑함으로 대하고 권면하고 가르치는 것이 성경이 말하고 있는 다스림의 원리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참 목자가 되시는 예수님께서 어떻게 우리를 다스리시죠? 힘과 어떤 억압으로 우리를 통제하시는 것이 아니라 본이 되시고 또 섬김받는 자리에서 내려와서 도리어 우리를 섬기시는 모습으로 예수님 이 땅 가운데 사시고 또 사역하셨습니다. 이 다스림의 의미가 이게 온화하고 또 섬김의 의미, 온유함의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권하다라는 말은 꾸짖다라는 단어라고 합니다. 잘못을 보고 또 경책할 수 있는 것, 또 때로는 징계할 수 있는 것, 그런 권리가 있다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런 일들을 하는 교역자에게 존경을 표해야 한다라는 말씀이 12절에서 등장합니다. 이어서 바울은 그런 교역자들의 수고와 또 목회의 그 일들을 따라서 그것을 그냥 덮어두지 말라라고 이야기합니다. 13절 보시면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역사로 말미암아, 그들이 하는 일로 말미암아 이제 너희가 사랑 안에서 가장 귀히 여기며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의 사역에 대해서 존중하지 말고 존경하라는 이야기이죠. 존중하면 그냥 저 사람이 나한테 무슨 말 하든지 나는 그냥 들어는 주겠다, 이건 존중이겠지요. 아무리 길게 말하든 아니면은 내가 듣기 싫은 말을 하든 존중할 수는 있습니다. 상대방의 인격을 생각해 주어서. 그러나 존경은 다릅니다. 내가 그분의 말을, 교훈을 기뻐하고 가슴에 새기고 노력하는 일은 존경이죠. 그래서 우리가 말씀으로 섬기는 교역자에 대해서 해야 할 일은 그들의 가르침을 귀하게 여기고 또 존경해야 하는 일, 이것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그 말씀의 봉사자들의 교훈을 잘 따라야 하는 이유가 무엇이냐면, 우리가 교역자와 평신도는 신분이 다르기 때문이 절대로 아닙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일의 성격 때문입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때로는 권면도 하고 때로는 책망도 하는 그 일을 내가 존중해 준다라는 것이죠. 사랑으로 돌보기 때문에 저 사람을 보는 것이 아니라 저 사람이 하는 일에 내가 존경함으로 따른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교역자와 성도와의 관계는 우리가 한 성령 안에서 부르심을 받은 동일한 하나님의 백성임과 동시에 질서와 사랑으로 서로를 격려하고 따르고 순종하는 일을 우리가 해야 합니다. 그래서 바울이 이 데살로니가 성도들을 향하여서 부르는 말이 여러 번 반복되는 말이 하나가 있는데 형제입니다. 형제. 내가 너보다 높은 위치에 있으니까 내가 하라면 해. 이런 억압적인 표현이 아니라 주 안에 너와 나는 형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제가 말씀을 쭉 보면서 이 형제라는 말이 데살로니가 4장부터 한번 몇 번 나오나 한번 세봤습니다. 여러 번 나왔습니다. 그래서 4장 1절 우리가 보면은 그러므로 형제들아 라고 부르고 있고, 또 4장 9절에 보면은 누구를 사랑하라? 형제 사랑하라 이야기하고, 4장 13절에서는 또 형제들아 라고 부릅니다. 5장 1절에 대해서도 형제들아, 5장 12절 또 14절에서도 똑같이 형제들아, 계속해서 너와 나는 하나님의 한 성령 안에서 부르심을 받은 형제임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14절과 15절에 두 번째 권면이 등장합니다. 이 14절에서 보면 등장하는 사람들의 모습은 게으른 자, 또 마음이 약한 자, 또 힘이 없는 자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이 게으른 자라는 말을 들었는데 게으른 자는 어떤 사람일까요? 우리가 그냥 게으른 자라고 생각하면 수고하지 않고 게으름만 부리면서 공동체의 짐이 되는 사람, 물론 그 사람도 게으른 사람입니다. 백수나 한량처럼 아무런 자신의 마땅히 해야 할 의무를 행하지 않는 사람이 게으른 자이기도 하지만, 우리가 문맥을 따라서 쭉 이 게으른 자를 생각해 보면 이 게으른 사람은 예수님의 재림에 지나치게 몰두한 나머지 자신의 생업을 포기한 채 하늘만 쳐다보고 있는 사람, 이 사람이 게으른 자입니다. 그래서 나중에 데살로니가 후서 가면은 일하지 않은 사람은 먹지도 말라, 이 말은 백수는 먹으면 안 된다 이게 아니라 이런 맥락에서 하늘만 쳐다보고 있는 자, 너네 그거 하지 말고 지금 네가 할 수 있는 일을 성실하게 해라, 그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 게으른 자의 믿음은 현실 도피적인 믿음이죠.
그 감 밑에 누워가지고 입만 벌리고서 계속 기다리고 있는 사람이 이 게으른 자입니다. 그 다음에 마음이 약한 자. 네, 마음이 약한 자는 마찬가지로 표면적으로 마음이 연약한 자를 가리키기도 하지만 다시 한 번 더 문맥의 의미에서 이 마음이 약한 자를 생각해 보면 4장 3절부터 8절까지에서 이야기했던 그 사람이 마음이 약한 자입니다. 이 4장 3절부터 8절에서 나왔던 이 사람은 누구냐면 성적인 절제력이 되지 않는 사람. 그래서 4장 4절에서 보면은 3절에 보면 하나님의 뜻이 너희의 거룩함이다라고 말하는 것은 그렇지 못한 사람이 있기 때문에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마음이 약한 자, 이 사람은 또 성적으로 연약한 자들, 충동에 약한 자들을 가리키는 표현이라고 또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힘이 없는 자가 등장합니다. 네, 힘이 없는 자, 이 데살로니가 교회에도 힘이 없는 자가 있었는데, 네, 당연히 이 힘이 없는 자의 정체도 무엇이냐면 데살로니가 교회의 정말 큰 문제가 뭐였냐면 예수님 다시 오신다라는 사실을 알고 기다리던 중에, 고난 받으며 기다리던 중에 먼저 하나님 품에 안긴 사람들이 있잖아요. 근데 그 사람들을 바라보면서 겁에 질리고 공포에 떨었던 사람, 그 사람들의 구원에 대해서 염려했던 사람들, 그 사람들이 힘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당연히 그러겠죠. 예수님 오신다고 했는데 계속 고난은 있으면서 예수님 안 오시고 사람들이 막 죽어나가니까 그 분들의 그것을 바라보면서 염려되었던 사람들이 아무런 어떤 힘도 없었던 것이지요. 그러니까 게으른 자나 마음이 약한 자나 이 힘이 없는 자의 공통 분모는 뭐냐면 바른 믿음을 가지지 못한 사람이 교회의 약자입니다. 교회에서 힘센 사람, 이렇게 저처럼 힘센 사람이 강자가 아니라 믿음의 근육이 부족한 사람, 하나님의 말씀에 교훈받지 못하여서 이렇게 해야 할지 저렇게 해야 할지 알지 못하는 자가 교회에서 연약한 자, 약한 자, 게으른 자라는 것이지요. 그리고 그 사람들에 대한 교회의 책임이 있습니다. 그들에 대한 교회의 책임은 바른 길로 인도해 주는 것입니다. 죄에 빠졌다고 하여서 부끄러워하고 민망히 여기며 눈치 주지 말고 내가 했던 것처럼, 내가 마치 그 죄를 범한 것처럼 그 사람을 품어주는 일 해야 합니다. 또 두려움에 떨고 있다고 해서 왜 자꾸 떠느냐, 책망만 하지 말고 내가 그 사람의 친구가 되어줄 수 있는 일, 위로와 격려와 사랑을 담은 훈계로 우리가 바른 길로 서로 서로를 인도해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이 14절에서는 이런 연약한 세 부류의 사람만 나오는 게 아니라 마지막에는 모든 사람이라고 설명을 합니다. 모든 사람에게 또 서로 서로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고 또 어떤 사람이든지 선을 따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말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우리가 교회로 모였다면 예수님의 사랑을 주고받는 일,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는 일에 있어서는 예외가 있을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다라는 뜻입니다. 연약한 자가 먼저라서 그 사람을 내가 사랑하고 격려해주고 도와주어야 하지만 조금 더 성장한 사람이라고 해서 그 사랑의 대상에서 빼버리는 일은 하지 말라. 모든 사람에게 너희가 사랑으로 격려해 주어야 한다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목회자도 목회의 돌봄이 필요할 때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습니다. 예. 저도 여러분을 사랑하지만 저도 여러분의 사랑이 필요합니다. 저만 여러분을 사랑해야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성도님들도 저처럼 못난 목사를 사랑해 주셔야 하는 책임과 의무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네, 제가 그래서 심방 다닐 때마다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예. 어머니처럼 저를 늘 챙겨주시고 기억해 주시고 조금만 잘하면 이만큼 잘했다고 이야기해 주시고, 예, 요만큼 못했으면 말씀하지 않으시고, 예. <laughs> 사랑의 빚을 제가 많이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살이 쪘죠. 예. 10kg. <laughs> 예, 밥 먹어서 찐 게 아니라 사랑 먹어서 찐 겁니다. 아멘. 예, 대답이 없으신데. <laughs> 네, 우리가 강한 자가 한 번 더 참아주고 격려해 주는 것은 당연합니다. 하지만 예수님 말씀처럼 마지막으로 끝까지 해야 하는 일은 서로 서로 사랑하라라는 것이죠. 한 사람만 사랑받고 한 사람만 사랑하는 일이 있으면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베드로가 이 소망의 서신을 쓰지 않았어요. 그래서 똑같은 말을 합니다. 4장 7절과 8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으니 무엇하라? 모여서 기도하라 보다는 할 수 있지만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하라. 아멘. 사랑하면 모이지 않겠어요? 사랑하면 기도하지 않겠습니까? 사랑하면 교훈하고 또 책망할 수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서로 서로에게 사랑을 베푸는 그런 수준 높은 교회, 지금도 충분히 수준 높아서 아름답지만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하게 하고 하나님이 원주 볼 때 400개의 교회가 있다고 들었지만 우리 교회만 좀 드러났으면 좋겠습니다. 진리와 사랑으로 소문난 교회, 복음으로 진동하는 그런 교회, 세상에서 버림받고 낮고 천하고 멸시받는 자도 그곳 가면 하나님의 사랑으로 일어날 수 있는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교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는 하나님에 대한 순수한 믿음이 있었어요. 하지만 예수님에 대한 바른 지식이 부족했습니다. 그래서 방종하는 사람이 있었고 나태한 사람이 있었고 두려워 떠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도는 그런 사람들을 바로잡기 위해서 4장 1절부터 그들의 그 가야 할 길에 대한 지식을 전달해 줍니다. 그리고 12절과 13절처럼 교역자가 전해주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너희가 잘 따르고 그 다음에 해야 할 것은 서로 사랑하는 일입니다. 그래서 두 가지죠. 말세를 살아가는 예수 믿는 사람들의 두 가지는 진리와 사랑 안에서 거하는 일입니다. 마지막 때를 우리가 살아갈 때에 흔들림 없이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비결, 우리가 바른 길로 왜곡되거나 돌아가거나 멈추지 않고 갈 수 있는 길은 진리를 알고 그 사랑을 실천하며 뚜벅뚜벅 걸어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교회의 책임이고 또한 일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나만 지식한다고 나만 거룩하다고 사람들 앞에 뽐내는 것은 자기 의를 쌓는 것이고, 내가 조금 더 알았다면, 내가 조금 더 사랑을 입었다면 쫓아가서 만나서 격려하면 너무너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방법이 진리와 사랑인데, 이것은 단순히 요령과 방법의 수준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더 크게 우리가 볼 수 있는데 하나님의 나라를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장차 올 거죠. 이제 아직 오지 않은 하나님의 나라가 있어서 우리가 기다립니다. 하지만 동시에 하나님의 나라는 이미 여기에 원주의 이 현장에 임해 있습니다. 근데 재림만 쳐다보고 있는 것은 지금 임하고 있는 임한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가 어떻게 하는 거예요? 잊어버리고 소홀하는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가 바울의 말처럼 이 이미와 아직의 그 사이에서 하나님의 말씀과 교훈을 받고 실천함으로 지금 우리 이 땅에 임한 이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고 또 장차 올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 중에 우리가 기다린 것, 그것을 15절에서는 무엇이라고 말하냐면 선을 따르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착한 일 해라, 구제해라, 이것만이 선이 아니라 진정한 선이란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을 하는 것인데, 마지막 때를 살 때에는 우리가 해야 할 일들, 이 땅 가운데 임한 하나님의 나라를 즐거워하고 다가올 나라를 소망하며 또 진리와 사랑 안에서 서로 거하는 것이야말로 진정으로 우리가 따라야 하는 그런 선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 혹시 오늘날을 살아가시면서 소중한 것 찾겠다고 하시면서 오히려 소중한 것을 놓치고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자녀와 가족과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 돈 열심히 벌지만 정작 자녀와는 뭐 이렇게 일주일에 말 한마디 못하는 그런 비극적인 아빠들의 모습처럼 우리가 혹시 그러지 않은가 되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데살로니가 교인들처럼 우리가 예수 믿는다는 것은 지금의 이 고통스러움과 어려움을 잊게 만들어 버리는 마약 진통제가 아니라 고통과 어려움에서 버텨내고 이겨내게 하는 힘이고, 그리고 그 속에서 하나님을 배워가는 오늘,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아름다운 신앙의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하늘에도 계시지요. 맞죠? 안 계신가요? 하나님 하늘에 계시면서 또 이 땅에 계십니다. 하늘에 계시고 이 땅에 계신 하나님, 우리가 그분 쳐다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보세요. 하나님을 사랑했던 이 데살로니가 교회 얼마나 재림을 사모하며 기다렸는지 모릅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이 아이러니하게도 그 데살로니가 성도들을 단번에 이렇게 직행을 보내셔가지고 천국으로 보내시지 않으셨습니다. 한 번에 데려가시지 않고 그 사람들이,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말씀 붙들고 서로 사랑하고 버티도록 내버려 두십니다. 하나님이 이러신 적은 이번만이 아니에요. 우리가 그 이스라엘의 출애굽 과정을 한번 쭉 생각을 해 보십시다. 가나안 땅까지 하나님이 한 번에 못 보냈을까요? 보내실 수 있었겠죠. 보내시려고 했다면. 그리고 신명기를 보면 그 거리가 직선으로 가면 열 하루길이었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40년 동안 돌린 것은 하나님이 능력의 부족함이 아니라 40년 동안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먹고 마시고 뒹굴면서 꼭 가르쳐주고 싶었던 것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의 삶도 녹록하지 않고 심지어 내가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 내가 예수님을 닮아가는 그런 모습이 생각보다 더디고 느립니다. 내가 이거는 그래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나는 생각보다 게으르고 나는 생각보다 인정이 없고 나는 생각보다 말씀을 모릅니다. 하나님이 나를 바라보시면 한숨 짓는 것보다 내가 나를 바라볼 때의 한숨 짓는 것이 더 고통스럽게 여겨집니다. 그렇지만 그렇게 더디고 부끄러운 우리의 모습이지만 하나님은 오히려 우리의 삶에 씨름을 걸어 오시면서 우리를 차근차근 만들어 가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는 가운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느낄 때는 언제입니까? 우리가 승승장구할 때 아닙니까? 내가 기도하면 내 자녀가 좋은 대학, 보내고 싶은 대학에 착 붙고, 내가 기도하면 믿지 않는 우리 부모님 자녀 예수 믿고, 그리고 내 건강 회복하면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신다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 그렇게 인도하실 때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의 인도하심은 승승장구에만 달려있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성공보다 실패할 때 더 많이 배우기 때문입니다. 성공하면 감사합니다 하고 그것 즐기느라고 다음 다음 넘어가지만, 자빠지고 넘어졌을 때는, 실패했을 때는 울면서 하나님 붙들기 때문에 더 우리가 배우는 것이 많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제가 주제 넘은 소리 한마디 한다면, 개업 예배 드리면 폐업 예배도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네. 왜냐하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선함과 또 선하신 손길 안에 있기 때문이죠. 우리가 실패가 없었다면, 어려움이 없었다면 그나마도 이만큼이라도 배우지 못하고 자라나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실제적인 고민이 우리에게 또 있습니다. 아무리 이 땅에서 우리가 배울 것이 있고 하더라도 지금 나는 숨이 꼴딱꼴딱 넘어갑니다. 그렇게 편한 말씀 하지 마십시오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 분들에게 제가 14절 말씀 우리 같이 읽자고 권면하고 싶습니다. 우리 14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또 형제들아 너희를 권면하노니 게으른 자들을 권계하며 마음이 약한 자들을 격려하고 힘이 없는 자들을 붙들어주며 모든 사람에게 오래 참으라. 아멘. 이 말씀이 왜 도움이 될까요? 우리는 14절 말씀에서 나오는 게으른 자입니다. 우리는 마음이 약한 자입니다. 우리는 힘이 없는 자입니다. 그렇지만 그런 우리를 권계하시고 격려하시고 붙들어 주시는 우리에게는 우리의 진정한 이웃이 있습니다. 우리를 형제라고 부르시는 진정한 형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있습니다. 하나님 여러분 곁을 떠나서 팔짱 끼고 판단하고 점수 매기는 분이 아니라 나약하고 넘어지고 훈련받지 못하고 연약한 모습이 있을 때 필요한 은혜를 주십니다. 여러분이 땀을 흘리면 함께 땀을 흘리십니다. 여러분이 울면 함께 울어주시는 분이 곁에 계십니다.
그래서 이 말을 더 아름답게 표현한 것은 아가서에 있습니다. 아가서가 뭐라고 말하죠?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 함께 가자. 이 말 한마디 우리가 들으면 울더라도 한번 닦고 속아준 셈 치며 걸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따라갈 수 없다면 엎혀서라도 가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그 시간을 값어치 있게, 그 시간이 꼭 필요하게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이 말씀 기억하면서 다시 한 번 더 힘을 얻고 용기를 내고 이미 주신 하나님의 나라를 아름답게 지키시는 은혜가 넘치기를 우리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잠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오늘 들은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고 또 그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항상 선을 따르는 삶을 살게 해 주시옵소서. 또 나의 참 형제가 되시고 나의 진정한 이웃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한순간도 놓지 않고 의지하고 우리에게 손 내미시는 그 주님 따라감으로 우리 인생이, 우리의 걸음이 힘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이 두 가지의 기도 제목 가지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연약하고 힘없는 우리의 삶과 모습을 주 앞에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 안에 힘이 없습니다. 낭망하고 쓰러져서 주저앉고만 싶습니다. 우리에게 이웃 되시고 우리의 형제가 되시는 주님 의지하고 따르기를 소망하오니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교훈하여 주시고 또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서로 주고받으며 우리가 주신 이 교회 안에서 하나님을 더 신실하게 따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그리함으로 날마다 선을 따르는 주님의 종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버지, 눈물 흘리는 자에게 눈물을 거두어 주시고 외로운 자에게 친구가 되어 주시고 땀 흘리는 자에게 격려와 위로와 소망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심령에 이 은혜로 한 주간 힘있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와 사랑 날마다 내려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적절한 은혜, 필요한 은혜로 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